자, 얘들아. 그럼 오늘도 인사하는 법을 배워볼까?
어, 잘 부탁해.
어, 에이스 잘하네.
그게 아니지. 그럴 땐 잘 부탁합니다 라고 해야지.
어? 뭐야, 그게 아니야? 난 지금 되게 멋있었는데.
<laughs> 있잖아. 에이스는 나중에 빨간머리 선장님한테 인사하러 갈 거래. 널 구해줘서 고맙다고 말이야. 그러니까 인사를 하려면 <laughs> 제대로 해야지.
샹크스한테?
그래, 빨간 머리 만날 때면 나도 해적이 됐을 테니까. 같은 해적으로서 네 녀석의 형으로서 할 도리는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그럼 빨간 머리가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다시 해봐.
난 에이스야. 네 녀석은 누구세요?
땡. <laughs> 그건 안 돼. 내 녀석은 쓰면 안 돼.
어, 어.
혹시 이 짜식 아닐까?
자네는 누구세요?
땡.
어, 이 녀석 아닐까?
이 자식은 누구세요?
땡.
네 놈은 누구세요?
땡.
그럼 그놈 아니야?
땡땡. <laughs> 하나도 맞는 게 없네. 지금 장난치는 거야?
네가 자꾸 옆에서 쫑알대니까 그렇잖아! 방해하지 마!
있잖아, 에이스. 어제 거대한 뱀 둥지를 찾았는데 거기에 엄청 큰 알이 잔뜩 있더라. 그거 가지러 가자.
뭐? 엄청 큰 알이라고? 아, 아니야, 안 돼.
에?
난 인사하는 법을 배워야 하니까.
거대한 뱀이 나타나면 나 혼자는 위험하잖아.